안녕하세요. 오늘은 잃지 않는 투자에 대해서 알아보시죠. 제가 여러 투자 격언 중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격언은 음봉에 사서 양봉에 팔아라입니다. 일단 싸게 사야 흔히 말하는 멘붕을 피할 수 있습니다.
Hope is like a star shining bright, leading us through the darkest night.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일본 엔화 차트입니다. 저는 이에서 삼 년 전부터 엔화를 구백오십 원 이하에서 조금씩 계속 사 모았습니다.
In the face of challenges and strife, hope gives us the strength to carry on.
오늘 엔화 환율을 보니 어느덧 천 원을 넘었네요. 월봉을 보니 천백 원부터 분할로 매도하면 괜찮아 보입니다.
Hope for a
반대로 금 값이 천정부지로 오른다는 소식을 듣고 얼마 전에 결혼할 때 산 금을 절반 이상 매도했어요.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상당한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좀 더 오른다면 남은 금도 매도할 예정입니다. 과연 금값이 계속 이 흐름으로 상승을 지속할 수 있을까요? 영원한 것은 없다고 봅니다. 지속적을 우상향은 있을 수 있겠지만 지켜보시죠. 분명한 것은 부자는 대중과 다른 생각과 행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상위 일 퍼센트 이내의 부자를 꿈꾸신다면 구십구 퍼센트의 대중과 다른 투자에 시선이 필요합니다. 명심해야 합니다. 그럼 하락하는 투자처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 부동산이 있습니다. 고전 대비 입지별로 차이는 있지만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가량 하락했습니다. 최근 트럼프 형님의 스타일로 전 세계의 여러 투자처가 폭락 중입니다. 기존의 미국 증시나 코인 등에 투자한 분들은 막대한 손실을 입고 있으나 역발상 투자자들은 이번이 기회로 보이겠죠. 저 또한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 합니다만 가장 중요한 것은 잃지 않는 투자입니다. 기회는 계속 옵니다. 바닥은 아무도 모릅니다. 욕심을 버리고 분할 매수로 잡아 들어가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적당한 수익이 오면 어느 정도 수익을 확정 지으세요. 영원한 상승도 영원한 하락도 없습니다. 명심해야 합니다.